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 신약 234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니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그리고 이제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몸이 힘들고 지칠 때가 많지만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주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가 응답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새벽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그리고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이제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떻든지 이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경험이 이제 자기에게 엄청나게 컸고, 이것이 단지 자기 경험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른 이들도 복음을 접했으면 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 때문에 이제 바울은 자기가 고발당해도 당당히 복음을 전했었죠. 사도행전 27장에서 28장은 이제 바울이 로마에 이르기까지의 험난한 여정과 그리고 로마에 도착한 후의 활동을 요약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기가 맡은 바를 다한 바울은 이제 로마로 압송되는데요. 바울은 몇몇 다른 죄수와 함께 율리오라는 백부장과 함께 가게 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시작하는 말을 우리가 라고 시작합니다. 자, 성경은 대부분 이제 3인칭의 관점으로 주인공과 상황을 말하면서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자가 그 인물과 상황을 설명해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오늘 시작하는 말씀의 처음 표현을 보면 굉장히 특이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말씀의 시작이었다고 하면은 바울은 아마 이렇게 일반적으로 시작해야 하는데 우리라는 1인칭의 관점으로 시작하여 이제 굉장히 이 말씀의 생동감 있고 그리고 이제 신빙성 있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은 죄수들과 같이 가는 상황만을 본다면 이제 어디론가 압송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는 우리가라는 표현을 볼 때 누구의 의지로 가는 것이 아닌 이제 자기 의지로 그 길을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본인이 직접 자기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 나아간 것입니다. 자, 2절 말씀에서 이제 바울과 몇몇 죄수가 탄 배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자, 그 배의 이름은 아드라뭇데노라는 배였습니다. 자, 이 배의 뜻은 이제 죽음의 공회라는 의미의 배입니다. 자, 배의 이름이 이제 죽음을 말한다면 좀 어떻겠습니까? 마치 자기가 타는 배가 이제 죽으러 가는 길로 뭔가 이동하는 그런 배처럼 느껴집니다. 자, 이 배가 시돈에 잠시 머무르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불안한 상황의 바울에게 이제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1절 말씀에서 처음 등장한 이제 율리오라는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호송 임무를 맡았던 로마 근위대의 백부장이었는데, 자, 특이하게도 바울에게 친절을 베풉니다. 자, 여태까지의 말씀을 볼 때 바울은 유대인에게 미움을 받아 이제 고발까지 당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압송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자, 하지만 바울은 자기에게 호의를 베푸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자, 율리오는 바울이 친구들에게 가서 보살핌을 받는 걸 허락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친구들이라는 표현은 이제 뭐 진짜 바울의 친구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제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이제 일반적인 칭호로 사용되었던 표현입니다. 자, 친구들이 있다는 시돈이라는 도시는 자, 우리가 구약 말씀에서 두로와 같이 많이 언급될 정도로 굉장히 친숙한 곳이었죠. 자, 이 곳은 해안가를 낀 도시여서 이제 상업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던 큰 항구 도시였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이 도시의 이름이 친숙했던 이유는 이제 다른 의미로 친숙했었죠. 우상신앙이 활발했고, 그리고 나중에 부정적인 결과를 마주했고 멸망의 예언을 받았던 곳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곳에서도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했었습니다. 시돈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는 이제 자세한 내막을 알 수는 없지만 스데반의 순교에 이은 이제 박해 시기 동안에 이곳으로 이주한 그리스도인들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제 바울이라는 사람의 처지에 대해 알고 있었을 것이고, 그들은 서로 교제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그렇게 시돈을 떠나 배는 구브로 해안을 끼고 항해합니다. 바람이 많은 부는 상황이었기에 배는 안전한 길을 택해서 가는데요. 맞바람과 함께 항해하던 배는 이제 무라라는 곳에 이릅니다. 그곳에 당도하자 백부장은 이제 이달리아, 오늘날로 따지면 이탈리아로 가는 이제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그곳으로 안내합니다. 자, 알렉산드리아 선단에 속한 이 배는 이제 애굽의 곡물을 로마까지 수송하는 화물선이었습니다. 자, 무라를 떠난 배는 바람이 심해 더디 가게 되고, 또 배는 미향이라는 곳에 잠시 도착합니다. 자, 9절 말씀을 보시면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금식하는 절기는 이제 대속죄일을 가리키는데 이 기간은 9월 말에서 10월 초에 해당합니다. 자, 그 정도로 오랜 시간이 걸려 미항에 도착했다는 것이죠. 자, 당시 지중해를 항해하는 시기는 이제 대체로 9월 중순부터 11월 중순까지는 위험 시기, 그리고 11월 중순 이후부터 2월까지는 항해 금지 시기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에 항해를 나가는 것은 이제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죠. 자, 그것을 알고 있었던 바울도 10절 말씀을 통해 항해를 나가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습니다. 게다가 미항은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않은 곳이었기에 그들은 좀 더 겨울나기에 좋은 곳인 이제 베닉스라는 곳으로 가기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뒤이은 말씀을 보시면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 본인이 원하는 곳이 아닌 어디론가 길을 잃어버리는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자, 27장 3절과 11절에서 나오는 백부장 율리오의 모습은 달라 보입니다. 초반에 바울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모습이었지만 뒤이은 말씀에서는 이제 바울의 말보다 다른 사람의 말을 더 믿고 있습니다. 자, 율리오가 그렇게 행동했던 이유는 이제 항해 분야에서는 이제 그들 이제 선주가 바울보다 더 전문가였고 경험이 더 많았기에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선택은 어려움을 맞닥뜨리는 결과를 마주하게 되고 죽을 수 있는 상황까지 이어집니다. 자, 이처럼 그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전문가가 된다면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믿고 따릅니다. 자, 이것은 우리 사회에서도 당연한 일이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는 사회 구성원 안에 속해 있고 그리고 그 구성원과 서로 교제하며 살아갑니다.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회 안에서 보이는 모습으로 사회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지 인식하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을 알아갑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사회에서 모범이 되는 행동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렇게 행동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우리의 말을 믿고 따르고 그리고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우리 수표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는 여정을 이제 아드라붓데노, 즉 죽음의 공해라는 뜻의 배로 갑니다. 하지만 본인에게 주어진 그 여정을 향해 간 바울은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보호받고 그 여정을 나아갑니다. 그리고 시돈에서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며 위로받고 힘을 얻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충고를 듣지 않고 선주의 말을 듣고 항해를 이어갑니다. 그 이유는 선주가 그 분야에서 더 잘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자, 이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모범이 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판단하고 인지하게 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세상의 모범이 될 때 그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를 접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믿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수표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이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주님의 길과 계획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여 우리가 원하는 길이 아닐 때 실망하고 낙담하고 어려워합니다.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생각하게 되고 판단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세상에서 모범이 되어 우리를 통해 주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이 많아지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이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4년여 동안 악한 바이러스로 고통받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연약한 저희를 보게 됩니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치유하심으로 아픈 곳이 있다면 낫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와 찬양, 기도할 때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남은 하반기 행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8월이 점차 마무리되고 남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진행되는 모든 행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문제없이 잘 진행되게 해주시고 주님 안에 기쁨으로 준비하고 기쁨이 가득한 행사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담임자인 김진홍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교회에서 헌신하시는 모든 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그 손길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가 세상에서 모범이 되는 모습을 통해 기뻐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